남자, 여자 몰라요. 여자도 남자 몰라요. 사소한 거 하나부터 너무나 다른 남녀. 소개팅 주선 시 남녀가 강력 추천하는 동성 친구 편. 먼저 소개팅 주선 시 남자가 강력 추천하는 동성 친구예요. 남자가 회사 여후배와 시원한 맥주를 드링킹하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여후배가 한숨을 푹푹 쉬며 무슨 고민 있냐고 물어주길 바라는 시츄에이션을 펼쳐요. 속이 뻔히 보이지만 예의상 무슨 일 있냐고 물어요.
무슨 일 있어?
여후배는 기다렸다는 듯 일도 힘들고 사는 게 재미가 없다는 쓸데없는 넋두리를 늘어놔요. 답답증이 밀려온 남자가 앞뒤 자르고 본론만 이야기하라며 다그치자 여후배는 요즘 대박 외로워서 갈비뼈가 시큰시큰하다며 남자 좀 소개해달라며 징징대기 시작해요.
소개시켜줘.
역시 본론은 남자 얘기일 줄 알았어요.
오빠가
남자는 있는 대로 거만한 표정을 지으며 자신은 인간관계가 워낙 튼튼해 각양각색의 매력남들이 주위에 가득가득 들어차 있으니 원하는 스타일을 말하라고 해요.
원하는 스타일이 뭔데?
아이, 난 그냥.
그러자 여후배는 자신은 별 욕심 없다며 그중에서 제일 괜찮은 사람으로 소개해달래요. 장고를 거듭하던 남자는 머릿속에 한 녀석이 떠오른 듯 설명하기 시작해요. 여후배는 남자의 설명을 들으며 상상의 나래를 펼쳐요.
아, 근데
남자는 자신이 가장 아끼는 친구이며 러셀 크로우를 능가하는 사나이다운 외모에 유비, 관우, 장비보다 의리 있고 흥부보다 착하고 거기다 짐 캐리를 능가하는 탁월한 유머 감각까지 뭐 하나 빠지는 데가 없는 남자놈이 있다며 강추해줘요. 그러자 여후배는 좋아서 펄쩍펄쩍 뛰며 만약 소개팅이 성공리에 끝나게 되면 남자를 들쳐매고 부산에서 개성까지 삼보 일배를 하겠다고 난리 부르스를 쳐요.
만들어 볼게.
아, 오빠, 많이 먹어. 원샷.
드디어 소개팅 날이 되었어요.
오늘 신경 썼는데
남자와 여후배가 소개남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후배가 긴장된 표정으로 정말 기대해도 되는 거냐며 물어요. 남자는 자신이 여자였다면 소개남에게 애걸복걸을 해서라도 사귀고 말았을 정도로 멋진 놈이다. 너니까 소개해주는 거지 다른 여자는 소개해주지도 않는다며 큰소리 쳐요. 그때 카페 문이 열리며 남자가 아끼고 아끼는 오늘의 소개남이 들어와요.
형도
그런데 소개남을 본 여후배의 미간에 주름이 드리워져요. 너무 멋있어서 놀랬나 봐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남자 김경훈이에요.
통성명을 마치고 분위기가 무르익어 가는데 여후배의 표정은 점점 더 굳어가요.
어, 야, 너무 멋있어서 긴장했냐 지금? <laughs> 야, 긴장했어, 긴장했어.
부끄러워서 그러나 봐요.
야, 그러면
남자는 이쯤에서 자리를 피해주기로 해요.
왜, 왜, 밥이라도 먹고 가지, 왜?
여후배가 좀 더 있다가 가라며 남자를 붙잡아요. 둘만 있고 싶으면서 은근히 내숭을 떠는 여자들의 수법을 꿰고 있는 남자는 일이 있어서 그렇다며 자연스럽게 자리를 빠져나가요.
멀리 못 나간다. 아이,
그날 오후 남자는 잘 되면 양복 한 벌은 해주겠지 싶은 생각에 기분이 들떠요. 그때 여후배에게 전화가 걸려와요.
어, 우리 혜명이. 고맙다는 얘기는 됐다, 이 자식아.
고맙다는 얘기는 사양한다며 너스레를 떠는데
지금 나랑 장난쳐? 지금 뭐 하는 거야? 말은 뻔질나게 다 해놨으면서.
여후배가 착 가라앉은 목소리로 선배에게 실망했대요.
왜?
아니, 얼굴도 좋지 옷이 그게 뭐야?
여후배는 외모는 말할 것도 없고 패션 센스도 꽝, 성격도 꽝, 유머 감각도 꽝, 꽝꽝꽝 중 킹왕꽝이라며 다시는 선배에게 소개팅 부탁하지 않겠다며 전화를 끊어요.
소개팅하러 나온 자리에. 자기 혼자 농담하고 자기 혼자 웃는 게 무슨 재치가 있는 거야. 다시 선배한테 얘기도 안 해.
야, 야, 서혜명! 서혜명!
Unbelievable bubble. 남자들 사이에서 소개남이 얼마나 인기가 많고 인정받는 사나이 중에 사나이인데 킹왕꽝이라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요.
사나이가 뭔지를 몰라요.
암튼 여자들 정말 남자 보는 눈 없어요.
어휴, 털딱서니 없는 것들, 아유.